뭐야, 무슨 소리야? 야, 조심해. 조심해.
자, 당진 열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역은 당진역, 당진 스테이션, 당진 스테이션입니다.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
으쌰으쌰! 으쌰으쌰!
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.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어머니를 사랑했어요. 한 번 더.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진을 사랑했어요. 다 같이 안아주세요.